진짜 공기가 너무 다르다 이렇게 계속 감탄을 하더라고.
느껴?
공기가 달라.
맞아.
와, 대단하다.
이야, 대단하다. 최고, 최고. 우와, 이러고 보니까 너무 멋있는데?
응.
우와.
오, 봐도 봐도 새로워 여기.
그러니까.
어리목 주차장 다 왔다.
오, 진짜 오랜만입니다.
근데 여기 표지판에 보면 어리목이 왼쪽이잖아.
응.
근데 이제 버스를 타고 오면은 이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거든.
아.
그러면은 버스 타고 온 사람들은 여기서 또 어리목 탐방로 입구까지 걸어가야 돼. 근데 거기까지도 한 2, 30분 걸릴걸 여기서. 일부러 뭐 걷는 사람도 있지. 여기서부터 이제 운동을 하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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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차 세우신 분들은 아마
일부러 운동하려고
근데 호자 이 렌트카는 아마 모르고 그냥 세운 것 같아 느낌이.
세운 것 같아.
근데 안에 주차장 큰데 있거든.
모르면 여기 많이 세우겠네.
어리목이 한라산 정상은 못 가고 중간에 윗세오름 코스, 윗세오름까지 가려면 어리목 코스랑 영실 코스가 있는데 여기가 어리목 코스. 그래서 아까 그 주차장에서 지금 차를 타고 안에 주차장까지 가야 돼.
여기 걸어가시는 분들 있네. 기온이 확 낮네, 여긴 바람 자체 느낌이 애리네, 애려.
지대가 높으니까 꽤 멀지.
응, 뭔데?
15분, 15분, 20분.
15분, 20분 걸릴 것 같다.
여기 나올 때 저기 주차료 내면 되고. 여기가 그 한라산 국립공원의 그 사무실이 여기가 있었어. 여기 사무실.
아, 주차장도 크네.
주차장도 크지.
토요일인데도 널널하네. 전기차 충전기 있고.
근데 한라산 탐방 예약제가 일시 해제가 됐구나. 24년 11월 27일부터 12월 27일까지 연말 연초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기도 하고, 뭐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하는 것 같다. 탐방 예약제 연장은 없고 12월 27일 이후에는 다시 예약제로 돌아갈 거. 지금 여기 딱 보면 이 주차장 기준으로 저기가 윗세오름을 가는 코스 어리목 탐방로.
여기 이렇게 있네. 어리목 탐방.
12시에 통과를 해야 돼. 12시까지. 아, 저 윗세오름을 가려면.
근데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우리는 어승생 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그냥 소개해 주려고.
출입 제한 시간 안내 이렇게.
갔다 왔다 그 왕복하는 시간 때문에 여기는 겨울에 10월부터 3월까지 12시에 여기를 통과를 해야 돼. 근데 4월부터 9월까지는 3시에 통과를 해야 돼. 넉넉하게 왕복 4시간 잡으면 되거든. 어리목에서 윗세오름 왕복.
긴 시간?
일반적으로 3시간.
오, 근데 여기 확실히 공기가 시리다. 안 추워요?
괜찮아. 너무 시원해, 지금.
나 모자, 장갑, <laughs> 이너 잠바, 패딩, <laughs> 그 속에 반스타킹까지 이렇게 신었는데도 추워.
근데 열 많은 용두삼촌은 그냥 패딩에 기모 바지. 끝.
근데 여기가 어승생 오름을 가는 그 안내가 잘 돼 있진 않네.
다리 추워. 그러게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모르면 이거 못 가는 거지. 여기 이제야 보이네. 어승생악 탐방로. 이제 여기 어승생악 1.3km구나. 이거 쉽네, 쉬워.
여기 입장 가능 시간도 있네.
음.
와.
순이 삼촌 무사 도착이다.
괜찮다. 근데 애완동물 안 되고.
얼마 전에 우리 장사하는 대표님들하고 같이 여기서는 우어가 꼴등이에요, 우어.
그래도 올라가야죠.
아, 그래도 우어보다 낫습니다.
오야!
우어 안 보여.
오야!
아, 화이팅, 화이팅!
그래도 길이 잘 되어 있네.
우리 처음에 오래전에 왔을 때보다 길이 잘 돼 있더라고, 그때보다.
공기 좋아.
그때 그 우리 친구들도 진짜 공기가 너무 다르다 이렇게 계속 감탄을 하더라고.
느껴?
공기가 달라.
맞아. 더워.
아, 시원해.
아, 나를 왜 이렇게 두껍게 입으라고 해가지고. <laughs>
고로쇠나무.
우와, 여기 고로쇠 물 나와, 그럼?
받으려면 받을 수 있겠지. 지금 한 3분의 1 왔지.
자, 금방이네. 우와.
와, 대단하다.
이야, 대단하다. 최고, 최고. 여긴 등산화까지도 필요 없겠네.
응, 길이 잘 돼 있어, 여기. 다음에는 비 온 다음에 윗세오름을 가야 돼.
왜?
제주시에 비 오면은 한라산에 눈 오거든. 그러니까 비 온 다음 날은 한라산에 눈이 쌓여. 그러니까 윗세오름 가면은 그때 완전 겨울왕국을 볼 수 있지.
오, 후리스나 경량 패딩 정도만 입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참 애매해, 이게. 그렇게 입고 올라갈 때 좋아. 근데 위에서는 추워서 못 견뎌, 가만히 있으면.
배낭을 매야 돼. 눈 있어, 눈. 지금 반 왔나, 반? 올라갈수록 눈이 조금씩 더 있네. 우와, 뒤로 보니까 오, 멋있는데?
야, 저기 꼭대기에는 눈이 쌓여 있고.
대박.
오늘도 진짜 다 보이겠다.
그러게.
지난번에 올라가니까 서쪽에 비양도부터 오른쪽에 동쪽에 그 성산 일출봉까지 다 보였거든, 우도.
와, 제주도는 어딜 가나 다 보이는 것 같아.
높이 올라가면.
요즘 왜 이렇게 운동이랑 그런 거 열심히 하세요?
아, 우리 저기 장사 잘하는 그 친구 동생들 형님들 같이 이제 우리 하루에 미션을 실행하기로 해가지고 안 하면 이제 벌금 낼 것 같아.
결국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지.
우와, 다 왔네.
다 왔어.
우와.
오, 봐도 봐도 새로워, 여기.
그니까. 저기 주차장 보이네. 아까 차 세운 주차장. 우와, 이거 뭐야, 제주시 다 보이네. 저거 돈 넣어야 돼?
아니, 그냥 보여.
보이나? 안 보여? 아, 우와, 한라산 잘 보인다. 우와.
오.
와, 눈에 담아, 전부. 근데 주차장, 우리 차 보인다, 저거.
차 번호 보여?
차 번호는 안 보여. 찍어요, 사진.
찍어야지.
사진 좀 찍는 용두 삼촌.
네. 와.
아, 멋있다.
즐거운 제주살이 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갈게. 오, 살았다. 나의 소중한 아이폰.
여기도 정말 생각이 많을 때 자주 오는 곳이었지. 여기는 애기들도 진짜 많이 오네.
20분이면 충분한 것 같죠? 그냥 일반 사람 20분.
어.
아주 너무 천천히 간다면 30분? 근데 뭔가 살짝 좀 아쉽긴 해. 뭔가 강도라는 게 이게 여기가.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 안 하던 사람들은 여기 와도 힘들 수 있는데 좀 운동 평소에 하는 사람들은 조금 아쉬움이 있는, 근육에 뭔가 자극이 없으니까 좀 심심해.
이야.
<laughs> 왜?
내가 이런 데 가자고 해도 너는 옛날에 그렇게 말했잖아. 나 차에 있을게.
어?
<laughs>
맞아. 1년 동안 꾸준히 운동하니까 그게 생각보다 무섭네.
어.
많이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네.
자, 도착.
여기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
가족들도 되게 많이 와. 근데 가족들 중에서도 어린애도 많이 오더라고.
응. 응.
야, 되게 힘들지 않을까 하는데 진짜 3살 어린이가 와도 돼.
응. 맞아, 돼.
와도 돼. 어.
한라산 정상 가기 부담스럽고 느낌을 받고 싶다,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이런 사람들이 한라산의 기운을 받으면서.
어. 맞아. 그지? 여기가 작은 한라산이라고도 하거든.
그 다음 남녀노소 누구나 갈 데가 진짜 많다, 제주도에.
남녀노소 누구나. 어.
그 다음 어디로 가요?
먹으러 가야지, 먹으러.
먹으러 가야지.